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의 후식은 코코볼 한 박스랑 우유 1리터, 아이스크림 10개가 있었지만 제가 한 7개를 먹고 지금 3개는 나머지 냉장고에 넣어놨습니다. 코코볼! 제가 코코볼을 시리얼 중에서 제일 좋아하거든요. 어렸을 때부터 코코볼하고 첵스만 먹었어요. 콘프로스트는 안 먹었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시청자 10명일 때 봤어요? 보시지. 맛있다. 원래 제가 저번에도 스테이크 그 야외 방송에서 먹고 나서 그날은 제가 오레오랑 우유 한 통을 먹었잖아요. 오레오보다 개인적으로 저는 코코볼이 더 좋아요. 맛있어. 이 맛이지. 아, 제가 제일 좋아요? 근데 저는 코코볼이 제일 좋아요. 코코볼이 제일 맛있잖아요. 코코볼은 왜냐면 좀 덜 눅눅해지고, 솔직히 여러분 첵스는 너무 빨리 눅눅해요. 첵스는 한 2분? 1분 막 진짜 너무 빨리 눅눅해져서.
근데 찹스는 그냥 먹어도 맛있는 거 인정. 맛있다. 방송 통 못 본다고. 바쁘신가 봐요. 근데 코코볼 눅눅해질 때까지 놔둘 수가 있나요? 코코볼은 안 눅눅해지지 않나요? 근데 오래 놔두고 먹으면은 초코 과자가 그 우유에 우러나잖아요. 그럼 초코우유가 되잖아요. 진짜 진할 때 먹을수록 맛있는 것 같은데 오래 둬야 맛있긴 해, 우유가. 근데 그게 초코가 진하면 진할수록 쾌감이 있어요. 아, 맛있다 이러면서. 개밥이라뇨. 맛있어. 배고파요? 항공포증도 나왔어? 응. 연어 먹었대요.
너무 감사합니다. 한우? 진짜 이 후 벌어먹는 게 왜 습관인지 모르겠어. 코코볼. 달달해요. 아직 초코 안 됐어. 아, 또 생각이 감사합니다. 그때 마트에서 코코볼 사왔다고? 안경? 안경 저 맨날 써요, 원래. 아, 유튜브 보러 갔어요? 어서오세요. 데리버거로는 다 안 먹었지만 롯데리아 버거로 20개는 먹어봤어요.
아직도 베비를 안 줘. 근데 여러분들 저 베비 되려면은 오늘이 방송 62일차인데 62일차 만에 녹방 시간 한 3, 40시간 빼고 240시간 정도만 했다 해도 엄청 많이 했네, 방송. 진짜 많이 했다. 녹방 돌리고 싶은데 여러분 녹방 제가 못 돌려요, 지금. 저 편집해야 돼서 녹방 못 돌려요, 평일에. 평일에 방송 끝나면은 방송 끄자마자 바로 편집 들어가거든요.
김이
저 한글평 감사합니다. 체중 관리 비밀인가요? 아니요, 저 하루 일식이요. 하루 일식. 방송 안 할 땐 거의 안 먹어요. 근데 오늘처럼 많이 먹는 날도 있고 좀 덜 먹는 날도 있고 달라요. 저도 이렇게 많이 먹으면 좀 쪘다가 좀 적게 먹으면 빠졌다가 그래요. 저번에 연어 mukbang 했을 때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. 그때가 레전드였지. 그때 연어 2.2kg 먹고 라면 4봉지 먹고 음료수 2리터 먹고 과자에 투게더 한 통에 와플 한 박스에다가 초콜릿에다가 <laughs> 그때가 레전드였지.
저 한 봉지 다 넣은 거예요. 푸파보 반했어요? 근데 오늘도 많이 먹었는데? 오늘 이거 다 먹고 음료수도 한 1.5리터 이상 먹었어요. 매실 한 통, 매실 반 통 먹고 이면서 한 2리터 먹었네요. 오늘도 많이 먹었다. 과식했어. 저도 이렇게 먹으면 살쪄요. 오늘처럼 과식하는 날은 살 쪘다가 또 덜 먹으면 좀 빠졌다 그래요. 내일은 조촐하게. 오케이. 라면 10개? 응? 초코우유 별로 안 됐네. 이래도 초코우유가 안 되네. 맨날 이거 코코볼 먹을 때 이거 지네들끼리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. 그럼 이렇게 꽃 모양 만들어서 먹었는데 나만 그랬나? 그 막 모양 만들어진단 말이야. 나만. 아니야, 그런 사람 있대. 봐봐, 나 그런 사람 많잖아요. <laughs> 나만 그런 거 아니구만.
<laughs> 아, 29개 또 감사합니다.
님 별풍선 29개 감사합니다.
팬카입 감사드려요. 어서오세요. <laughs>
지미바드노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주세요. 아, 또 10개 팬가입, 아, 감사합니다.
오늘 또 먹나요?
아, 또 5개 또 감사합니다. 아, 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